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은 여러분들과 포이즌 스포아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 있었던 세 명의 보스는 지난 시즌에 월드 보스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덱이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렸는데, 오늘부터 오 일간 나오는 다섯 명의 꿈의 세계 보스는 이전에도 있었던 보스들입니다. 그런데 고점들이 계속 달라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체크해보시면 지금 이런 것처럼 어, 전장 랭킹을 봐도 오천대 초반 정도가 랭킹 오 등인데 저는 오천오백에 육박하죠. 그러니까 이 사이에 굉장히 많은 값들이 들어갈 수 있음을 의미하고요. 서버 랭킹 역시도 지금 오천이 채 넘지 못하는 값들이 되어 있어요. 왜냐면 지난주에 있었던 고점 덱으로 치면은 고점이 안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주문석들도 좀 맞춰줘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덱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왼쪽에 있는 덱과 오른쪽에 있는 덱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세 명을 잡고 갈게요. 카투투카, 그 다음에 솔리스, 그 다음 사리에입니다. 이 세 명은 서브 딜러이자 서포터로서 활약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나머지 두 명, 그러니까 메인 딜러와 서브 딜러가 누구인지에 따라서 고점이 달라지는 거고, 이 세 명의 서포터일 때가 딜이 강해지는 건데, 발리카가 들어가는 딜러가 가장 높은 고점을 안정적으로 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게 발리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윙만 보고 어? 윙이 또 들어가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윙은 서브 딜러로서 지금 극초반에 굉장히 큰 활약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원래 십 강 정도였는데 십오 강을 올리고 석행열정 남는 걸로 이십 강 정도까지는 올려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왼쪽 덱은 사실상 발리카 덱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오른쪽 덱은 사실상 조아 덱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둘의 차이가 조금 나죠. 한 이백 billion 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왼쪽에 있는 덱으로 웬만하면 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조아보다는 발리카를 조금 더 키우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덱으로 치실 수 있으면 왼쪽 덱이 좀 더 추천됩니다. 그리고 솔리스 같은 경우에는 퀸으로 대체해도 괜찮긴 하지만 값들이 좀 낮아질 수 있어요. 다음 덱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 덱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카투투카, 솔리스, 사리에 요 세 명이 지금 서브로 계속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 발리카가 들어가 있는 게 축을 잡아준 상태로 서브 딜러로서 윙 대신한 바로 바엘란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바엘란이 들어갔으니까 반신 악마가 들어가서 뭔가 아군들의 버프와 체력을 좀 더 늘려준 게 있으니 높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윙이 굉장히 높은 딜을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좀 특이한 경우기도 했고, 그럴 수도 있는 게 아무래도 반신 악마가 들어가게 된다면은 여기서는 와일더스의 사 버프 맞춰지긴 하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는 딜 자체를 지속 딜로서 지금 윙이 뽑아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엘란이 들어갈 수 있는 발리카 기반의 덱이 또 하나 있어요. 여기 역시 무속아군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덱들도 세 개 정도를 가져왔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로 가장 높은 덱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반 공격을 할 수 있는 신밧드 사용해주는 경우 여러분들이 기존에 계셨던 분들은 캐릭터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발리카가 축을 이룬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머지 서포터 세 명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브 딜러가 계속 바뀌면서 값이 바뀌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높은 건 윙이었고, 그 다음 바엘란이었고, 그 다음 신바트, 요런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같은 경우는 요런 느낌인데요. 이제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아로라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로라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챔피언 플러스까지 받아져 있으니까 저 한 자리가 그냥 자동으로 채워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사리에 카투투카, 나머지 하나는 솔리스인데 솔리스 내가 안 뽑았어. 그럼 퀸으로 대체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퀸도 괜찮지만 칼라 역시도 괜찮아요. 왜냐면 근접 딜러인 발리카가 활약을 하는 그런 어, 보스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신다면 좋고요. 그 다음에 아로라가 들어가는 경우는 대부분 저 왼쪽 아래에 있는 메아리를 바꿔주시는 게 좋은 편이기도 합니다. 지금 원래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저 축인술 같은 경우에는 근접딜에 관련된 부분이라 발리카가 좀 더 활약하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아로라가 들어가면 메아리를 바꿔준다는 거 잊지 말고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과거부터 해서 이제 트라이브 뭐 이런 친구들 좀 있고, 그 다음에 뭐 한 두 시즌 정도 전에 활약을 했던 바엘란 정도를 들고 있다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도 덱을 짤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에서 봤던 그 서브 딜러들을 어, 종합적으로 좀 모아놓은 느낌이죠. 보시면 조화도 들어가 있고 바엘란도 들어가 있고, 근데 아무래도 조합적으로 조금 완성도는 떨어지기 때문에 고점은 낮아지는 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보시면은 카투투카 정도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신캐릭들에 가깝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과거 캐릭터들을 지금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배제하고 신캐릭터 중에서 꿈의 세계에 고점을 찍어내는 그런 영웅들 위주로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만간에 제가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 반신악마 추천표랑 티어표는 이미 올해 초에 올려드렸는데, 그게 필요하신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가이드 영상 한번 보시고요. 제가 소원 목록 초심자용으로 하나 만들어서 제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끝에서부터 다시 한번 덱을 이렇게 우측으로 역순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제가 추천드리는 덱들은 왼쪽에 있는 덱, 발리카를 기반으로 한 윙 덱 또는 조화deck 정도가 고점을 이루는데, 두 개 경쟁하는 구조는 아니고 왼쪽에 있는 윙 덱이 조금 더 높은 고점을 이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오른쪽에 저기 쿠폰 나왔습니다. 쿠폰도 사용하십시오.